신미양요로 조선에 유린당하기 직전 천팔백칠십일 년 사월 고종은 신하들과 국정 현안을 논의했는데 이 자리에서 영의정 김병학은 미리견의 선박 출몰에 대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미리견은 아메리카를 한자로 옮긴 것으로 지금의 미국을 의미하죠. 이에 고종은 해적과는 교역할 수 없다며 이들과 끝까지 싸울 것을 주문했는데 그로부터 십이 년 후 천팔백팔십삼 년 조선은 해적이라 부르던 미국에 사절단 보빙사를 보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구월 십팔 일 뉴욕의 피프스 애버뉴 호텔에서 드디어 전권 대신 민영익을 앞세운 보빙사는 미국 대통령 체스터 앨런 아서 대통령을 만나 고종의 국서를 전달합니다. 조선의 입장에서 아시아를 넘어 세계 외교 무대에 데뷔한 날이죠. 그런데 이날 아서 대통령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가장 먼저는 보빙사 일행이 입은 환상적인 빛깔의 의상에 감탄했고, 그리고 보빙사 일행의 극진한 예의에 감탄했죠. 일행은 대통령을 만나기에 앞서 조선식 큰절을 했는데 아서 대통령 역시 깊이 허리를 굽혔습니다. 원래 미국 대통령은 예나 지금이나 허리를 굽혀 인사하는 법이 없는데 이는 매우 이례적이어서 뉴욕 데일리 트리뷴은 아서 대통령이 허리를 비상하게 낮게 숙여 절을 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미 간의 최초 외교 이벤트 국서 제정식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보빙사 일행의 방미는 한글이 최초로 국제무대에 데뷔했다는 점에서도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 그 날짜, 그러니까 천팔백팔십삼 년 구월 십팔 일자 뉴욕타임스는 한글을 자세히 소개하면서 한글은 표문자이며 차 상자와 같은 알파벳 문자로서 몇 개의 자모를 합쳐서 한 개의 단어를 구성한다. 세로로 쓰고 위에서 아래로 읽는다라고 보도하며 중국글이나 일본글과 전혀 다른 독창적인 문자라고 짚기도 했죠. 또한 한국어에 대해서 그 발음이 이탈리아어처럼 매우 음악적이라고 소개하면서 한국어를 사용할 줄 아는 유럽인은 단 두 사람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부분은 다음 날짜 뉴욕 헤럴드가 조선의 국서 한글본을 독점 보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미국인들의 안목을 넓혀준 것은 한글이었습니다. 한글이라는 문자는 한민족이 자주적이고 창의적인 문화민족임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존재였으니까요. 미국도 자국 문자를 가지지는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 보빙사 일행의 안목을 넓혀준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보빙사가 방문했던 천팔백팔십삼 년은 이미 브루클린 대교가 완공된 상태였고 열차가 굉음을 내며 도시를 가로지르고 있었죠. 심지어 그들이 머물렀던 호텔에는 백열전구가 켜져 있었는데 보빙사들은 처음 그것이 귀신인 줄 알고 놀랐다고 하죠. 민영익이 세계 일주를 하며 다시 방문했던 천팔백구십육 년에는 자유의 여신상, 맨해튼 빌딩 등 백 미터가 넘는 빌딩들이 대거 들어섰고 전철과 버스 등 대중교통도 상당히 잘 갖춰져 있었죠. 고작 일 층에 불과한 초가집, 기와집만 구경하던 조선인들에게 뉴욕은 아마 엄청난 신세계였을 것이고 경외감이 들었을 겁니다. 대체로 뉴욕항에서 몇십 리 지나지 않았는데도 거리와 교차로가 사통발달 넓고 좁고 모두 자로 잰 것처럼 머리카락과 같이 똑바르다. 좌우의 상점이 사, 오 층에서 십여 층에 이르는데 금색 푸른색이 휘황하다. 밤에는 가스등을 밝혀 달과 별에게서 빛을 빼앗는다. 거리 위로 다리를 놓고 철길을 설치하여 기차를 가게 하는데 도처에 그러하다.
거주인만 삼백만 가까이 되고 어깨가 마주치고 마차바퀴가 부딪혀 끊이지 않고 음악 소리와 유희가 사계절 끊이지 않아 늘 봄날 같은 정원에 근심이 없는 밤이 없는 성안의 천상이라 할 만하다. 이곳에는 아프리카에서 온 흑인이 많아 힘세고 충성스러우며 근면하다. 위 문장은 보빙사를 이끌고 미국을 방문한 민영익이 샌프란시스코와 새크라멘토, 시카고와 워싱턴을 거쳐 도착한 뉴욕을 해천추범에 남긴 표현입니다. 한편 보빙사 일행으로 미국을 방문했던 유길준은 훗날 한글운동의 선구자가 되었는데요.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읽을지어다, 우리 글을 읽을지어다. 우리 대한동포여, 우리 민족이 단군의 후예로 고유한 언어를 가지고 있으며 특유한 문자가 있어서 그 사상과 의지를 성음으로 발표하고 기록으로 사천여의 성상을 통과하여 역사의 진실을 지키고 습관의 실정을 증명하도다 라고 말이죠. 웅장하고 거대한 뉴욕의 문물을 봤음에도 우리의 말과 글에 대한 자부심은 변하지 않고 오히려 굳건해진 겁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백사십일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지금 뉴욕 한복판에서는 한글이 또 뉴요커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뉴욕 한복판에 세계 최대 한글벽이, 그것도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세계인들이 한글로 보내온 다양한 글로 빼곡히 채워진 한글벽이 들어섰으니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뉴욕이 미국 최고의, 아니 세계 최고의 도시라고 불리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미술품의 약 사십 퍼센트가 뉴욕에서 거래되고 카네기홀, 링컨센터 등 공연예술을 개최하는 기관 및 공연장이 무려 칠백사십팔 개에 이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대한민국 전체 인구보다 많은 육천이백만 명의 방문객이 전 세계로부터 몰려오는 건 역시 이런 뉴욕의 문화를 향유하기 위함이죠. 그런데 뉴욕 한복판에 세계 최대 규모의 한글벽이 들어섰습니다. 뉴욕 맨해튼 삼십이 번가 뉴욕 한국문화원 건물에 크리스탈 타일로 만들어진 이 벽면에는 세계 오십여 개 나라에서 칠천여 명이 한글로 응모한 인생 문구 중 천 개가 담겼습니다. 가로 팔 미터, 세로 이십이 미터에 여기에 쓰인 타일만 이만 개에 달하죠. 비티에스 등 케이팝 아이돌의 노래 가사를 적은 외국인들도 많았고 전 세계인이 한글벽에 남긴 글 중 가장 많이 언급된 주제는 용기였습니다. 누군가는 서로를 응원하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라는 글을, 누군가는 나는 암을 이겨냈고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두려움은 반응이지만 용기는 결정이다라는 글을 남겼죠. 또 한 입양인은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뒤늦게 찾고 뿌리를 받아들이다라는 고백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이목을 끈 것은 한류 스타들의 글이었는데요. 한효주 배우는 나를 사랑으로 가득 채울 거야. 이하늬 배우는 모든 이와 친구가 될 수 있다. 조성진 피아니스트는 마음의 중심을 잡고 걸어가자고 남겼습니다. 사실 이 한글벽은 완성 전부터 한국인뿐 아니라 전 세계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 측은 이 벽을 세우기 위해 최근 사십 년간 뉴욕을 대표하는 설치미술가로 활약 중인 강익준 작가와 협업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두 달간 별도의 사이트를 구축하고 전 세계 시민들로부터 벽에 넣을 자신만의 인생 한 줄을 받았는데요.
이 사이트에 각국 언어로 특정 문장을 입력하면 한글로 번역된 도안이 나왔고 이를 각자가 원하는 색으로 색칠할 수 있게 한 것이죠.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지 누적 방문자 수가 팔백이십만 명에 달했습니다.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부터 받는 응모다 보니 한국 그리고 한류에 관심 있는 거의 모든 이가 방문한 겁니다. 이런 놀라운 인기에 대해 뉴욕 한국문화원 측은 한글에 담긴 애민, 평등, 조화의 정신과 한글의 우수한 기능성, 기하학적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세계 최초의 글로벌 공공미술작품이라고 강조했고, 김천수 뉴욕 한국문화원장은 세종대왕이 창제해 주신 한글은 K컬처의 핵심 가치라면서 한글벽을 통해 한류가 더욱 확산되고 한글에 담긴 자유와 평등이라는 인류 보편의 가치가 보다 증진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한글벽은 어쩌다 기획하게 된 것일까요? 해당 작품을 책임진 강익중 작가는 최근 K컬처에 대한 전 세계인의 관심이 자연스럽게 한글에 대한 관심과 학습으로 이어지고 있는 현상을 고무적으로 지켜보면서 보다 쉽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한글의 숨은 정신을 세계에 알리고 싶었다면서 이른바 세계인들의 집단지성이라 할 수 있는 한글벽이 세계를 더욱 단단히 이어주고 세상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상징물로서 뉴요커들 및 뉴욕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찾게 되는 랜드마크가 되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남겼습니다. 사실 주목해야 할 건 이 한글 벽뿐만이 아닙니다. 이 벽이 세워진 뉴욕 한국문화원, 즉 뉴욕 코리아 센터의 위치입니다. 미국 뉴욕 한복판에 한국 문화의 모든 것을 담은 종합문화예술공간 뉴욕 코리아 센터는 비교적 최근인 올 유월 이십칠일 문을 열었는데요. 이전까지 주 뉴욕 한국문화원은 맨해튼 파크 애비뉴의 이십이 층 건물 중 육 층 일부를 임차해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사십오 년간 사용해왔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특히 뉴욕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높아짐에 따라 현재 위치인 맨해튼 삼십이 번가에 코리아 센터를 건립해 확장 이전하게 된 것이죠. 이는 엘에이와 상하이, 도쿄, 베이징, 파리에 이어 여섯 번째로 개원하는 코리아 센터로 한국문화원과 한국관광공사, 한국콘텐츠진흥원, 세종학당 등 한국문화를 알리는 기관이 함께 입주해 각 기관 간 협력으로 한국문화의 다양한 요소를 유기적으로 연계한 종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칠 층의 건물 연면적이 삼천삼백팔십삼 제곱미터에 달하며 지하에는 공연과 영화 상영을 위한 백구십 석 규모의 공연장을 구축했고 일 층에는 미디어월, 이 층에는 전시장과 정원, 삼 층에는 도서실, 사 층에는 요리강습실이 갖춰졌습니다. 토지, 설계, 공사 등의 사업비 칠백팔십육억 원이 투입되었고 준비부터 완공까지 걸린 기간이 무려 십오 년입니다. 이천구 년 맨해튼 중심부의 땅을 매입한 후 설계와 시공업체 선정, 첫 삽을 뜨는 데까지 꼬박 십 년이 소요됐죠. 겨우 공사를 시작했더니 코로나십구가 터졌고 오 년이 더 흐른 이천이십삼 년 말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통해 세계 최고 문화예술도시 뉴욕의 한류 전파의 첨병이 될 뉴욕 코리아 센터가 탄생한 겁니다.
한국문화원은 지난 사 개월 동안 시범 운영하며 취약한 시설 등을 보완해왔으며 한 관계자는 뉴욕에서 한국문화체험 명소로 기대받고 있다라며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 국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문화 콘텐츠 수출, 외래관광객 유치 등 경제적 파급 효과를 창출하겠다고 야심차게 말했는데 한글벽 프로젝트 역시 그 계획의 일환입니다. 또한 앞으로도 우리가 자랑스러워할 만한 규모의 한국 문화 행사가 뉴욕 한복판인 이곳에서 열리게 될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와 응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천사백사십육 년 훈민정음이 반포되고 천팔백팔십삼 년 보빙사가 뉴욕을 방문하고 처음으로 한글이 미국, 아니 전세계 외교 무대에 공식 데뷔했습니다. 삼 년 후에는 헐버트가 뉴욕 트리뷴을 통해 한글은 영어와 비슷하면서도 영어보다 장점이 많은 최고의 문자로 조선에는 모든 소리를 자신들이 창제한 고유글자로 표기할 수 있는 완벽한 문자가 존재한다라며 그 우수성을 알렸죠. 그로부터 백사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뉴욕주가 앞장서 시월 구일을 한글날로 지정했으며 이젠 뉴욕 한복판에 세계인이 남긴 한글 편지가 빼곡하게 채워진 한글벽이 들어섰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다만 이게 끝이 아닐 수도, 아니 아니어야 합니다. 세종대왕, 보빙사, 헐버트 모두 미래의 뉴욕 한복판에 세계 최대 규모의 한글벽이 세워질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을 텐데 우리 말과 글을 포함한 한국 문화가 어디까지 퍼져나갈지 그리고 얼마나 커질지 사뭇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